제 이혁산명 유튜브 구독자 한 분께서 제 블로그를 통해 꿈해몽 관련 질문을 한 가지 올려주신 게 있는데요. 의자 꿈과 방석 꿈이 어떤 차이가 있나요? 방석 꿈도 의자 꿈과 비슷하게 해석하면 되느냐, 이런 질문이었어요. 의자나 방석이나 모두 책상이나 식탁 앞에 앉아있는 데 쓰는 도구, 가구가 되잖아요. 그래서 꿈 해몽 자료 찾아보시면 의자 꿈이나 방석 꿈이나 모두 협조자나 협력자, 방도, 수단 이런 식으로 해석해 놓은 게 많을 거예요. 하지만 의자는 의자고 방석은 방석입니다. 비슷하지만 같은 것은 아니에요. 의자는 책상 앞에 앉아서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거나 식탁 앞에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게 도와주는 가구의 일종이에요. 의자는 이렇게 어떤 자리를 마련해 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의자에 앉았다 이러면 보통 취업이 된다거나 어떤 자리, 직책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석은 경우가 달라요. 방석은 의자 위에 깔아 놓을 수도 있고 방바닥에 놓을 수도 있지만 의자에 비유하면 조금 작은 작업이라든가 보조적인 수단, 보조적인 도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자는 직장이나 일거리에서 어떤 역할이나 책임을 맡아서 일을 하는 배경, 수단에 해당한다면 방석은 그 일을 도와줄 수 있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간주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의자는 평범했는데 의자에 있는 방석은 뭔가 돋보였다, 이런 꿈이었다고 하면 내가 맡은 일이나 책임은 특별할 게 없지만 그 일을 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식, 그런 부분에서 돋보이는 부분이 있다, 그렇게 간주하시면 되겠어요.